안녕하십니까, 마당탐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1월 휴무가 되겠습니다. 오늘은 다압 쪽에 한번 나왔습니다. 광양 다압면 상류가 되겠습니다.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좀 화단돌 좀 굵은 거 몇 점 좀 보러 왔습니다. 여기 주로 돌이 굵고 지금 굵고 홍석 계열이 많아요. 홍석 계열. 화단돌 좀 한번 보겠습니다. 요놈을 일단 하나 뽑아놨는데 색깔이 그래도 조금 어둡긴 합니다만 모암도 좋고 괜찮습니다. 화단돌로서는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양석이 되면은 또 색이 더 맑아집니다. 맑아지니까 또 좋은 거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것도 색깔만 한번 보겠습니다. 덩치가 상당히 큰데 이 철분기가 좀 많아요. 지금 또 다른 걸로 이동하겠습니다. 요놈은 백칼라입니다. 아주 색깔이 좋네요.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. 황칼라입니다. 밑에 부분이 색이 아주 잘 나왔네요. 색깔만 보겠습니다. 이것도 철분이 많이 들었네요. 백칼라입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차돌이 많이 박있네요. 칼라입니다. 이 녀석입니다. 이 녀석.
이것도 치박꽃이 아주 잘 들었네요. 갱도 그런 대로 잘 나왔고요. 아따, 뒤에도 꽃이 아주 화려합니다. 잎속에 먹이 잘 들었네요. 좋습니다. 요런 화단에 세워놓으면 아주 볼품이 끝네요. 문양이 잘 나왔습니다. 뒤에도 문양이 있는데, 예, 앞뒤로 문양이 아주 잘 나왔네요. 잘 나왔습니다. 좋습니다. 옷도 지금 보니까 모자이크인데, 요들도 상당히 큽니다. 이것도 모자이크인데, 괜찮네요. 요런 화단돌은, 요런 것도 괜찮습니다. 아주 먹물 그림을 잘 놔놨네요. 이거 그림 좋습니다. 멋진데. 산경이 아주, 세필이 잘 들었습니다. 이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화단용으로는 아주 제격입니다. 예, 좋습니다. 또 이거 아주 머리 하나 잘 들었네요. 소품이 아주 잘 나왔습니다. 아이고, 이거는 뭐 추상기용으로 아주 좋습니다. 단풍이 물든 가을산으로 보면 되겠네요. 좋습니다. 소품. 요놈 밑자리가 파가 났어요. 그림은 아주 좋은데, 노을 문양이 아주 잘 들었네요. 밑이 깨져가지고, 아깝습니다. 그림은 좋은데, 색깔 좋아요.
오늘 사실 제가 이 돌을 보러 왔습니다. 이 돌을 제가 한 3, 4주 전에 보고 여기다가 세워놨는데 그대로 잘 보존이 되어 있네요. 백칼라 지금 꽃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. 요걸 한 점만 하단에 좀 갖다 올려 보겠습니다. 칼라가 너무 빛깔이 좋습니다. 예. 아주 검은 문양과 흰 문양이 조화를 잘 이뤘네요. 백칼라도 꽃이 좋습니다. 이러면 장마기간이라서 물이 지금 많이 불었습니다. 또 백칼라가 꽃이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상당히 크네요.